안녕하세요. 성성 일등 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추운 겨울 건강 잘 챙기시고 연초에 계획하셨던 모든 일들을 보람되게 마무리하시는 행복한 연말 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올해의 마지막 날 한화포레나 천안노태의 입주가 시작되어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육십 일간의 입주 지정 기간이 주어집니다. 입주하시는 모든 고객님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민간공원 특혜 사업지인 노태 근린공원의 청정 라이프를 누릴 수 있으며 멋진 분수 조경이 럭셔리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한화포레나 천안노태는 일 단지 팔백삼십일 세대와 이 단지 칠백칠십칠 세대까지 동시에 입주가 시작됩니다. 팔십사 A, B, C, D 타입과 백십사 A, B, C 타입까지 가장 선호하는 중대형 타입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입주가 시작되기 전까지 세대의 내부를 볼 수 없기 때문에 고객님들께 사전 방문 때 찍어두었던 영상들과 사진들로 자세히 상담드리면서 계약을 하시는데 많은 걱정을 덜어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노태포레나로 이사를 계획하고 계신 고객님들을 위해 내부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과 팔십사 디 타입은 포베이 판상형으로 가장 선호하는 타입입니다. 거실과 주방, 각 방들까지 전용 공간이 아주 넓게 확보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옵션 사항은 각 세대마다 다르게 선택되어 있습니다. 사전 점검 때 방문하셨던 고객님들께서는 인테리어와 가구 옵션 등이 좋은 제품들로 고급지게 완성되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안방 드레스룸 공간이 아주 넓고 팬트리 공간이 주방과 현관까지 두 곳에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이 아주 풍부한 장점이 있습니다. A타입과 D타입의 구조는 거의 같은데 차이점으로는 D타입의 드레스룸 공간이 서비스 면적으로 더 넓게 확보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을 중요시 생각하는 고객님들께는 D타입을 권해드리고 있지만 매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팔십사 비타입과 C타입은 타워형으로 각 방과 거실에 해가 잘 들어 집이 밝고 따뜻하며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넓은 장점이 있습니다. 주방 팬트리와 현관 팬트리 두 곳 모두 넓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한화포레나 천안노태 단지 내부와 가장 선호도가 높은 팔십사 타입 세대 내부를 영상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매매, 전세, 월세로 이사를 계획하고 계신 고객님들은 성성 일등 부동산 김소장에게 전화, 문자, 카톡, 네이버 톡톡 등 언제든 편히 문의주세요. 매물을 찾으시는 고객님들도 매물을 내놓으시는 고객님들도 성성 일등 부동산 김소장만 찾아주세요. 매물 접수 대환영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